일단은 의료계에서는 이천 명 증원 철회해야 된다고 계속 주장을 하고 있고요. 정부는 줄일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왜 이게 정치적인 의혹이 제기되고 있냐면 총선 전에 뭔가 짠 하고 결과를 내서 혹시나 정부의 지지율을 올리려는 일종의 쇼가 아닌가라는 의심을 사고 있는데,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음. 네. 어. 어떤 생각이요?
사실은 이런 혼선이 만약에 다른 정부에서 이랬으면 정부는 이런 것도 예측 못했냐, 위기 갈등도 못하냐, 모든 피해는 정부의 무능 때문에 됐을 것이다 라고 정부 비판을 했을 거거든요.
어. 어, 그렇지. 음, 그렇지. 어.
모든 언론은 아니겠죠. 이제 대다수 언론은 의협 때문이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어, 의사들 때문이다.
그렇죠. 물론 이제 의사들이 이런 행동을 하는 걸 우리가 칭찬해 줄 수는 없죠.
아이, 그건 그 의료계를 떠나면 안 되죠. 환자들 생명을 담보로 해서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정부에서 의사 면허 정지 취소하겠다 하고 법무부가 복지부에 검사 한 명을 파견하기로 했다 이런 소식도 나오는데, 역시 여기도 또 검사.
음. 네. 음. 아, 검사를 복지부에 파견해요?
<laughs> 네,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어, 그래요? 어.